네, 제가 이름을 바꿨죠. 그 한울이라는 분들 좀 많이 계셔서 그냥 하누이라고 바꿨고요. 그래서 한울이라고 쳐주지 마시고 하누이라고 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 시간에는 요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밖에 좀 시끄러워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이 액괴는 진짜 탱글탱글거리고 잘 늘어가고 잘 흘러요. 이거 지금 뭔가 딱딱해 보이는 분위기인데 전혀 다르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이게 더 좋은 거예요. 제가 요거는 제가 좀 딱딱한데 그래도 너무 딱딱합니다. 네, 제가 한번 이번 시간에 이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네, 한번 죄송합니다. 이 액괴를 만들 건데 손에는 진짜 네이버 안 묻고요. 이거 뭔가 아클 느낌도 나실 수도 있는데 아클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고요. 랩도 거의 투명하고 잘 흐르고 손에 내부 안 묻고 몰드도 잘 되고 랩도 잘 되고, 네, 똑같은 말 하네요. 죄송합니다. 풍선도 잘 됩니다. 이거를 죄송합니다. 이거는 투명한 버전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, 진짜 투명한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데 제가 그때가 재료가 없어가지고 만들지 못한 것 같네요. 이거 준비물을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 네, 섞을 통하고 섞을 것하고 액괴, 이 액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아이폰 물이 필요합니다. 먼저 섞을 통에 아이폰 물을 적당량, 만들고 싶은 양보다 반 정도 더 적게 넣어주세요. 저는 요만큼 넣어주었어요. 그 다음에 요 액괴를 넣어주시는데요. 제가 또 공지가 아니라 뭐냐냐. 죄송합니다. 이 액괴는 다른 액괴를 넣어주셔야 돼요. 근데 아이클레이 넣어주시는 것보다는 말푸젤이나 젤리 괴물, 젤괴 그거 넣어주는 게 더 좋고요. 아이클레이 같은 경우는 좀 뭔가 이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. 그냥 이런 느낌 말고 다른 느낌을 원하시면 다르게 그냥 말푸젤이나, 근데 젖병 괴물은 안 넣으시는 게 좀 좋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젤리 괴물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없는 상태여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에서 그냥 이 액괴를 넣겠습니다. 이거 그냥 이렇게 섞어주세요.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. 다 섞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초점이 안 맞네요. 잠시만요. 초점이 안 맞다. 잠시 죄송합니다. 이거는 지금은 이렇게 손에도 좀 묻네요.
안 묻을 때까지 그냥 젤리 몬스터를 넣어주시고 섞어주시면 돼요. 또 투명하게 만드시려면 투명한 아이폰물에다가 그 투명한 젤몬을 넣어서 섞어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하시면 투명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느낌에서 투명하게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그냥 반투명하게 하얀색 아이클레이를 그냥 물에다 다 올려주지 마시고 그냥 물만 빼주신 다음에 그 투명한 아이폰물에다가 섞어주시고요. 투명한 젤몬 넣어주시면 그런가? 넣어주시면 이런 느낌이 나요. 이 출처는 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다 찾아봤는데 이거 저인 것 같아요. 아니면 정말 죄송한데 아니시면 댓글에다가 좀 아니라고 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